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석송입니다. 이번에 푸더스 채널에 데뷔하게 되는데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데뷔한 만큼 제가 어, 간단하게 몸 푸는 정도의 어, 강도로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 우리 바닥에서 오늘은 푸시업 육십 개를 해보실 거예요. 근데 육십 개를 한 번에 다 하는 게 아니라 열 개씩 나눠서 여섯 세트 해볼 건데, 오늘은 정말 가볍다고 한 만큼 무릎을 대고 푸시업을 해볼 건데, 자, 그러면은 바로 들어가기 전에 프롬더스트릿 구독 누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갑시다. 보통은 푸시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근력이 비교적 약한 여성 회원님들하고 같이 많이 하는 운동인데, 무릎을 댄 상태에서 푸시업을 해줄 거예요. 근데 푸시업을 오늘 하실 때 지금 저처럼 무릎하고 손 사이 거리가 너무 가깝게 되면은 내려갈 때 엉덩이가 이렇게 벌처럼 솟아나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손을 짚고 무릎을 어느 정도 멀리 해서 골반이 어, 구십 도 각을 이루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큰 각을 이룰 수 있도록 보내주신 다음에 앞으로 몸을 보내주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하나, 내려갔다 올라오면 둘 하는 식으로 열 개 먼저 해보실 건데, 자, 내려갈 때 수직으로 내려가지 말고 몸을 앞으로 보낸다. 고개는 바닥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앞을 본다 생각하면서 열 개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려가서 십 초 버티는 식으로 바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말한 대로 푸시업 열 개 하고 나서 아래로 내려가서 십 초 버티기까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마음에 준비할 시간 없이 바로 자세 잡고 해보실게요. 준비 시작. 내려갔다가 밀면서 하나, 내려갔다 밀면서 둘, 셋, 열 개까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부터 우리 십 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고, 오케이.
자, 십 초를 버티는 동안에 이제 조금 당황스러운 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도 좀 그랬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는 우리 손을 방금은 이렇게 돌려서 평소 하듯이 집었는데 다음 동작에서는 다음 열 개는 돌려서 백핸드 푸시업을 해보실 건데, 어, 요가 매트 이런 거 있으면은 이 일직선 라인에 엄지가 이렇게 맞춰질 수 있도록 손을 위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말했던 것 같이 무릎 멀리 하고 앞으로 내려갔다가 미는 식으로 다음 동작 열 개, 그리고 똑같이 십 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하는 동안에 여러분들 많이 쉬셨으니까 바로 열 개 같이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시작. 내려갔다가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십 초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오케이. 자, 이렇게 스무 개 해봤는데 방금 이제 백핸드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밀 때, 어, 손가락이 땅을 지지해주지 아, 않다 보니까 좀 더 힘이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초 버틸 때 약간 힘들었었는데 다음은 다시 돌려서 첫 번째 했던 것처럼 해서 열 개 해보도록 할게요. 쉬는 시간이 지금 괜찮은지 잘 모르겠는데, 어, 어떤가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지금은 약간 이제 열이 오르려고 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말재주가 없어서 쉬는 시간 짧게, 그리고 바로 삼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원망하지 마세요. 자, 다시 돌려서 짚고 무릎 멀리 보내고 열 개 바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가서 십 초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고, 오케이, 휴식. 자, 잘하셨습니다. 우리 벌써 반이나 왔어요. 지금 삼십 개 했는데 남은 삼십 개까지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손을 돌려서였죠. 돌려서 열 개인데 저도 이제 조금씩 힘들어지기 시작했는데 지금부터 제가 세는 십 초 같이 쉬고 바로 사 세트 사십 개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 쉬었으니까 손 돌려서 백핸드로 짚어주시고 열 개 바로 해볼게요. 시작. 내려갔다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다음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고 열. 오케이. 자, 휴식하겠습니다. 지금 사십 개. 이제 돌려서 한번 하고 마지막 백핸드 해서 스무 개만 더 채우면 오늘 운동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는 동안에 뭔가 이제 수분 보충이 필요할 것 같은 분들 수분 보충 얼른 해주시고, 자, 다음 운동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댓글에 백핸드가 힘들었는지 아니면 그냥 레귤러 푸시업이 힘들었는지 서로 뭐가 힘들었는지, 어, 의견을 남겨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끝을 향하여 다섯 세트째 열 개 해볼게요. 준비 시작. 페이스는 너무 빠르지도 않게 적당하게 열 개 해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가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고 열. 오케이. 자, 잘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백핸드 남았는데, 마지막인 만큼 저는 그냥 혼자 생각하기에 운동하다 보면은 중간은 이제 힘들다가 마지막쯤에는 힘이 많이 나가지고 중간 세트보단 뭔가 좀 더 힘있게 이제 끝이다 생각하니까 어, 수행할 수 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바로 쉬지 않고 열 개 하고 십 초 버티기까지 한 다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서 짚고 모두 화이팅 합시다. 자, 시작. 내려갔다가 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Flame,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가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반, 열. 밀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무릎 붙이고 푸시업 육십 개 해봤는데, 제 생각에 데뷔인 만큼 무릎 붙이고 하기 잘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했는데도 지금 조금 근육이 펌핑되고 힘이 든데, 따라한 여러분들도 모두 고생하셨고, 앞으로 꾸준히 저희 푸더스 채널과 함께 집이나 어디서든 푸더스 채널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flame.
오케이.